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심으로써 4월 5일 집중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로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01장으로 주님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301장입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아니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맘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에 맺되 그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새벽 미명에 저희를 불러주시고 주님의 보좌 앞에 엎드려 기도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동트기 전에 늘 기도하시던 주님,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야 하지만 우리는 나약하고 연약하여서 주님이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지 못했음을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죄인을 부르러 오셨다고 말씀하신 주님을 바라보며 나의 입술로 나는 죄인입니다 고백하고 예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고난주간을 통해 예수님께 걸어오신 고난의 길을 깊이 묵상하고 예수님을 따르는 삶, 복음을 전하는 삶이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임을 깨닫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시옵소서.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심정으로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하며 부활의 기쁨을 누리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세상의 분주함을 내려놓고 주님만을 바라보게 하시옵소서. 세상의 재물을 탐하기보다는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욕심내는 자녀가 되게 하시옵소서. 휘경교회를 사랑하사 오직 말씀과 성령이 충만한 교회가 되게 하시옵소서. 예배 때마다 눈물이 회복되게 하시고 교회가 회복되게 하시고 영성이 회복되게 하셔서 기쁜 마음으로 부활의 주님을 맞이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옵소서. 이 시간 송병환 위임 목사님의 준비된 말씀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사 영원한 생명의 말씀을 통해 새롭게 거듭나는 휘경의 성도가 되게 하시옵소서. 육신이 아픈 이들에게 치유를 허락하여 주시고 마음이 상한 이들에게 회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죄인임을 고백하는 우리들에게 구원을 허락하여 주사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는 세상이 되게 하시옵소서. 이 모든 간구를 주님께 올려드리오며 사망권세 이기시고 부활의 생명으로 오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새벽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23장 1절부터 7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누가복음 23장 1절부터 7절의 말씀입니다. 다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무리가 다 일어나 예수를 빌라도에게 끌고 가서 고발하여 이르되, 우리가 이 사람을 보매 우리 백성을 미혹하고 가이사에게 세금 바치는 것을 금하며 자칭 왕 그리스도라 하더이다 하니, 빌라도가 예수께 물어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 말이 옳도다.
빌라도가 대제사장들과 무리에게 이르되 내가 보니 이 사람에게 죄가 없도다 하니 무리가 더욱 강하게 말하되 그가 온 유대에서 가르치고 갈릴리에서부터 시작하여 여기까지 와서 백성을 소동하게 하나이다. 빌라도가 듣고 그가 갈릴리 사람이냐 물어 헤롯의 관할에 속한 줄을 알고 헤롯에게 보내니 그때 헤롯이 예루살렘에 있더라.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자, 어제 예수님께서 계속 묵비권을 행사할 때 초조해진 가야바가 이렇게 묻는 장면이 나오죠. 내가 정말 하나님께서 보낸 그리스도냐? 그런데 이 하나님이라는 이름이 나올 때 예수님께서는 더 이상 침묵할 수가 없었죠. 왜냐하면 그것은 사실이니까. 그래서 에고 에이미, 내가 바로 그다라고 대답을 합니다. 그러자 교활한 가야바가 거기서 외치면서 연극을 갑자기 해요. 신성모독이다, 신성모독이다 그러면서 자기 옷을 찢으면서 분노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게 되죠. 그러면서 거기 있는 사람도 어차피 한통속이니까 묻습니다. 여러분, 이 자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러자 사람들이 한통속이 돼서 신성모독자는 죽여라, 사형시켜라 라고 외치게 됩니다. 그러면서 가야바는 예수님을 그날 그 시간부로 지하 감옥에 가둬버리죠. 자, 이제 예수님의 죄명, 즉 신성모독을 덮어씌운 대제사장 가야바는 아직 새벽 시간인데 화급히 산헤드린 공회를 소집을 합니다. 대제사장은 의장이었기 때문에 그럴 권한이 있죠. 그런데 산헤드린 공회와 같은 중요한 모임을 왜 하필이면은 새벽에 수집을 한 걸까요? 여긴 꼼수가 있었어요. 일부러 공회 의원들이 적게 모이도록 조처를 한 겁니다. 이유는 예수님에 대한 재판을 대제사장, 사두개파 자기들의 입맛에 맞게 진행해야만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자면 자기들과 신앙이 다르고 예수님에 대한 생각이 다른 바리새파의 입회를 최대한 막아야 됐어요. 아마 여러분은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왜 바리새파가 사두개파하고 입장이 다르다고, 생각이 다르다고, 그리고 신앙이 다르다고 이야기하는 걸까? 사실 바리새파는 예수님과 제일 자주 충돌했던 그룹이죠. 그런데 이것은 예수님 미워서가 아니라 율법에 대한 신앙에 대한 열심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바리새인들은 율법을 원문대로 전통대로 지켜야 된다, 이런 입장이었습니다. 율법을 지키기 위해 늘 밤낮으로 열심인 사람들이 바리새파였어요. 근데 예수님의 생각은 이겁니다. 율법을 지키되 율법의 근본 정신을 따르는 게 더 중요하다, 이거에 강조점을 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천국도 믿었고 심판도 믿었고 지옥도 믿었고 천사도 믿었고 부활도 다 믿었어요. 그러니까 이 믿음의 틀거리가 같았다는 얘기예요. 그렇지만 현실적인 축복을 추구하던 사두개파와 백성의 장로들은 이걸 안 믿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성전에서 백성들을 갈취하면서도 죄의식을 요만큼도 가지지 않게 되는 겁니다. 사도행전 23장 6절을 보면은 바울이 바로 이 사두개파와 바리새파의 이 차이를 가지고 위기에서 적절히 벗어나는 장면이 나와요. 사도행전 23장 6절, 바울이 그중 일부는 사두개인이요 다른 일부는 바리새인인 줄 알고 공회에서 외쳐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나는 바리새인이다. 죽은 자의 소망 곧 부활로 말미암아 내가 지금 신문을 받고 있다고 소리칩니다. 그러자 그 말을 한즉 바리새인과 사두개인 사이에 다툼이 생겨 무리가 나누어지니 이는 사두개인은 부활도 없고 천사도 없고 영도 없다 하고 바리새인은 그게 다 있다 하기 때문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과 신앙이 다르지 않았기 때문에 굳이 원수 같은 적개심을 가질 필요가 없었던 거예요. 바리새인들은. 심지어 바리새인 중에는 예수님을 자기 집으로 초대하고 대접한 바리새인들도 계속 심심치 않게 성경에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의 가르침에 대해서 비판적인 시각은 있었지만은 예수님의 가르침을 수긍하고 존경하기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성경에 자주 나타납니다. 요한복음 7장 50절을 보면은 그 중에서 바리새인 중에서 전에 예수께 왔던 니고데모가 그들에게 말하되 우리 율법은 사람의 말을 듣고 그 행한 것을 알기 전에 심판하느냐 이러면서 대제사장과 바리새인이, 그 일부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정죄하려는 것을 막아서는 장면을 보입니다. 누가복음 23장 50절을 보면은 공의의 의원으로 선하고 의로운 요셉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그들의 결의와 행사에 찬성하지 아니한 자라. 그러니까 그 예수님에 대해서 신성모독죄를 덮어씌울 때 거기 찬성하지 아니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는 유대인의 동네 아리마대 사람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그러면서 요한복음 19장 38절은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예수의 제자이나 유대인이 두려워 그것을 숨기더니 이 일 후에 빌라도에게 예수의 시체를 가져가기를 구하매 빌라도가 허락하는지라. 이에 예수의 시체를 가져가니라.
그러면서 바로 39절은 이렇게 얘기해요. 일찍이 예수께 밤에 찾아왔던 니고데모도 몰약과 침향을 섞은 것을 100리터쯤 가지고 온지라. 40절, 이에 두 사람이 예수의 시체를 가져다가 유대인의 장례법대로 그 향품과 함께 세마포로 쌌더라. 이런 구절이에요. 자, 이렇게 가장 위험하고 힘든 순간에 용감하게 주님의 시신을 내놔라, 그리고 십자가에서 시신을 내려가지고 주님의 장례를 치러준 사람들이 바로 제자들이 아닌, 그리고 따르는 여자들이 아닌, 예수님의 어머니가 아닌, 예수님의 형제들이 아닌 이 바리새인들이었다는 거예요. 그동안 여러 번 산헤드린의 사두개파가 예수님을 향해 쳐놓은 함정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걸 미리 알리고 경고해 준 사람들도 바리새인들이었다고 성경 복음서는 여기저기서 이야기를 해줍니다. 이런 이유로 대제사장의 사두개파는 산헤드린 공회를 새벽에 열어서 예수님에 대한 사형 판결을 신속하게 처리하려고 했는데, 사실 신성모독 같은 긴급사건의 재판은 산헤드린 공회원 모두가 71명인데 이 중에 3분의 1만 참석하고 결의해도 합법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 당시 긴급 산헤드린 회의 참석자들이 누구냐? 대제사장의 무리 사두개파였고 일부 장로 그룹이었습니다. 그래서 각본대로 땅땅땅 예수 신성모독이다, 사형이다, 이렇게 판결을 내려버린 거예요. 신성모독죄는 유대인들이 종교법을 어길 경우 산헤드린 공회가 최고 사형까지 언도하고 집행까지도 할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로마가 속주, 그 중에서도 유대에게 허락한 자율권이었어요. 그 경우 죄인의 사형은 투석형으로 집행이 되게 됩니다. 이제 산헤드린 판결에 의해서 예수님의 사형 집행은 투석형으로 결론이 나 있는 상태예요. 그런데 대제사장 가야바가 여기서 궤계를 부립니다. 술수를 쓰죠. 예수님을 돌로 쳐서 죽이려고 하다 보니까 문제가 있었어요. 예수를 투석형으로 처형할 경우 그를 따르던 수많은 유대 민중들이 있었는데 이들의 저항이 이만저만이 아닐 거라는 예상이 들었어요. 그들에게, 예수님을 따르던 많은 유대인들에게, 그리고 예수님께서 종려주일에 예루살렘 성에 입성할 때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메시아가 왔다 하면서 막 종려나무를 휘두르고 자기들의 겉옷을 깔고 이러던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신성모독죄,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제목이었거든요.
이들은 이미 예수님을 메시아로 확신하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대부분의 유대 군중들이. 자, 상황이 이런데 자칫 예수를 믿고 추종하는 유대 민중들이 폭동이라도 일으켜버리면은 어쨌든 이 사두개인들에 대한, 대제사장들에 대한 유대 민중들의 감정이 아주 안 좋았고 신뢰가 떨어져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들이 지금 막 이끌고 나가는 예수님의 신성모독죄 투석형 사형, 이것을 만약 그냥 공포해버리고 대낮에 이게 펼쳐지게 된다면은 아마 이들이 절대로 좌시하지 않을 거예요. 자, 상황이 이런데 예수를 믿는 유대민중들이 만약 사두개인들의 결정에 반대를 해서 반기를 들고 소란을 일으키고 소동을 일으키고 나가서 폭동이라도 일으키게 된다면은 이것은 로마군이 절대 그냥 두고만 보지는 않을 거란 말이죠. 그런 사건이에요. 유대에서 폭동이 일어나게 되면은 로마 총독부에 그리고 로마 군대의 당국자들이 줄 소환돼요. 로마 황제가 다 불러들입니다. 너희들 도대체 정치를 어떻게 했길래 그 가서 그 속주를 어떻게 다스렸길래 폭동이 일어나냐. 그러면서 무거운 처벌을 내리게 돼요. 그렇게 되면 로마군이 산헤드린을 가만 놔두겠어요? 그냥 박살을 내버릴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두개파는 자기들의 기득권을 지키려고 예수를 죽이려는 건데, 이러다간 자칫 사두개파가 로마 군대에 의해서 더 큰 그 손해를 보고 아예 절멸될 수도 있는 그런 위기가 생기게 되는 거죠. 그래서 당시 현직 대제사장이었던 가야바가 생각해낸 것이 예수님을 우리가 죽이는 것이 아니라 로마가 죽이게 하자, 이 생각을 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로마 총독부에 넘겨서 십자가 형벌로 사형시키자, 이 방법을 가야바가 생각을 해내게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 예수님을 사형시키는 주체가 로마가 되니까 자기들은 이 사건에 책임을 지지 않고 몸을 살짝 뺄 수가 있었기 때문이죠. 이것을 차도 살인지계라 그러잖아요. 다른 사람의 칼로 누군가를, 원수를 죽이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지금 신성모독죄를 가지고는 예수님을 로마에 넘겨가지고 로마에서 사형 언도를 받고 그리고 십자가 형벌에 처하는 게 불가능합니다. 죄목을 바꿔야 돼요. 왜냐하면은 로마에서 누가 신성모독죄 신경이나 쓰겠어요? 그건 유대인 너희들의 일이다. 우리하고 상관이 없다. 이것은 우리 법으로 해결할 일이 아니고 로마법에 저촉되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가야바 일당들이 머리를 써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신성모독죄가 아니라 십자가 형벌에 해당되는 제목으로 예수님의 제목을 바꿀까? 여기에 이제 골몰하면서 계속해서 머리를 굴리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가야바와 그 일당들은 주로 사두개파 사람들이지만은 예수님을 로마의 반기를 든 반란의 주모자로 몰아가기 위한 작업을 시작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내일 우리가 이제 배우겠지만은 유대인의 왕이라고 이 사람이 주장을 했다. 왜 유대인의 왕이라고 주장을 했는가 하면은 로마에 대해서 폭동을 일으키고 반기를 일으키고 사람들을 모아서 반란을 일으키려는 음모를 가지고 그런 얘기를 한 거다. 이러면서 계속해서 뒤집어 씌우면서 빌라도를 압박해 나가는 모습을 우리가 내일 또한 배우게 될 겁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은 세상에 존재하는 온갖 죄들이 합력하여 이루는 악의 덩어리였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세우기 위해서 예수님을 갈보리 언덕에서 십자가 형벌로 그 당시 사회에서, 그 당시 세상에서 가장 끔찍하고 가장 잔인하고 그리고 가장 모욕적인 십자가 형벌로 처형하는 데 있어서 여기에는 사람들의 거짓이 들어있고 사람들의 미움이 들어있고 사람들의 협잡이 들어있고 사람들의 불의가 들어있고 사람들의 야합이 들어있고 사람들의 책임 전가가 들어있고 그리고 이 사람들의 살인이 들어있었던 겁니다. 자, 이렇게 볼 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힐 때 물론 로마 군이 그 안에 있었고 그리고 사두개인들이 있었고 그리고 일부 유대 사람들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실생활에서 일상에서 인생을 살아오면서 짓고 있는 죄들과 아주 무관하지 않다는 것을 우리는 고난주간을 통해서 또한 깨닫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자가 아래 우리도 나가서 그 아래 무릎 꿇고 십자가를 붙들고 보혈을 붙들고 회개를 해야 되고 참회를 해야 되고 예수님 앞에 거듭나기 위해서 우리도 기도하면서 나아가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고난주간에 우리는 저들의 죄인데 왜 내가 회개해야 되냐, 이것이 아니라 내가 범죄하는 일상의 죄들도 저기 들어있구나. 이것이 예수님을 아프게 했고 이것이 예수님을 못 받게 했고 이것이 예수님을 힘들게 했고 이것이 예수님을 죽게 만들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하면서 내 탓이다, 내 탓이다, 이것이 우리의 또한 고백으로 오늘날 고백되고 연결되어야 된다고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시간 같이 묵상을 하면서 지금 내가 예수님의 십자가 아래에 있는 사람이라면, 성도라면, 예수님의 사람, 예수님의 제자라면 나는 예수님 앞에 어떤 것을 고백하고 어떤 것을 자복하고 어떤 것을 회개하고 용서를 받아야 될까? 이 점을 우리가 묵상하면서 이 시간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한쪽에서는 예수님에게 감사하는 그룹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추종하며 예수님을 메시아라고 믿고 고백하는 그룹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또 한쪽에서는 이유 여한을 불문하고 우리가 살기 위해서, 우리가 잘 되기 위해서 예수를 죽여야 된다는 그런 그룹들도 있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지금 예수님을 죽이고 미워하고 예수님을 아프게 하는 그룹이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러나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힐 당시 그를 따르던 유대 민중들, 물론 유월절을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바쁜 탓도 있었지만, 분주한 탓도 있었지만, 정신이 없는 탓도 있었지만, 그럼에도 그들로부터 병고침을 받은 사람들, 예수님이 목숨을 살려주고 예수님이 병을 고쳐주고 예수님께서 문제를 해결해주고 예수님께서 고민을 해결해주고 예수님께서 안고 품어주신 사람들, 그 어떤 사람도 그날 갈보리 언덕 위에 달려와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사람들을 향해 너희가 어찌 이런 짓을 하느냐, 안 된다 라고 막아선 사람이 없었다는 것. 결국 예수님을 반대는 하지 않았을지라도 무책임하게 침묵했던 것, 예수님을 그저 죽음에 방치해뒀던 것, 이 모든 것들이 당시 유대인들이 가졌던 죄의 모습이었고, 어떻게 보면 오늘 우리도 똑같은 죄를 지금 답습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오늘 십자가 앞에 이 고난주간 수요일 새벽에 우리 주님 앞에 다시 나아가는 우리 휘경의 백성들을 기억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저마다 입술을 열어서 하나님 앞에 내가 예수님을 아프게 하고 상처받게 하고 못 박히게 하고 피 흘리게 하고 죽음에 이르게 한 나의 죄들을 생각하고 우리 하나님 앞에 고백하면서 용서를 구할 때 자비하신 주님, 저희들을 긍휼히 여기사 저희들의 회개를 받으시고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 자유롭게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